통계는 에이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스피에스에스에서 데이터를 불러오는 방법을 익혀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엑셀 데이터에 우선 데이터 codebook, 데이터 dictionary를 한번 살펴볼게요. 총 스무 명의 학생 자료입니다. 공부 방법, 어, 공부 시간이 시험 성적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가 궁금해서 학생들의 성별, 키, 몸무게와 같은 인구학적인 특성을 함께 수집한 자료입니다. 지금 보시면 공부 방법은 A 방법, B 방법 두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성별은 일이면 남자, 이면 여자 이렇게 숫자로 입력을 해두었습니다. 자, 엑셀 자료 살펴보시면요. 이렇게 문자형 변수는 엑셀에서 자동적으로 왼쪽 정렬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남자면 일, 여자면 이라고 입력을 한 성별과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 엑셀에서는 숫자로 인식을 하고 오른쪽 정렬, 즉 키, 몸무게, 공부시간, 시험 성적과 같은 양적인 자료로 보고 오른쪽 정렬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엑셀 데이터를 불러오실 때에는 파일, 열기, 데이터 이렇게 쓰시고 가지고 있는 우리의 자료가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 저장 위치를 정확하게 클릭하신 뒤에 엑셀 데이터를 불러올 거기 때문에 파일 유형을 엑셀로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여기 보시면 디폴트로요, 데이터 첫 행에 변수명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우리는 데이터 첫 행에다가, 첫 번째 행에다가 일련 번호, 공부 시간, 시험 성적, 키, 몸무게 이런 변수명을 어, 입력을 해 두었기 때문에 디폴트로 체크가 되어 있는 체크박스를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워크시트의 자료를 불러오겠다라고 한 뒤 확인을 클릭하시면 에스피에스에스에서 이렇게 자료가 불려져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에스피에스에스를 처음 다루시는 분들은 데이터를 불러오는 것부터 쉽지 않습니다. 자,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진 엑셀 dataset을 에스피에스에스로 불러오는 방법을 익혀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통계는 에이스.